안녕하세요. 신안 실크밸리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신안 실크밸리 아파트 이 차 제일 큰 평형을 소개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급 면적은 백팔십칠 점 사십오 제곱미터고요. 어, 전용 면적은 백오십삼 점 공오예요. 총 층은 십오 층인데요. 어, 그 중에 중간층이고요. 어, 거실하고 안방 기준에서 방향은 남향이고요. 현재 집이 비어, 비어있기 때문에 즉시 입주가 가능해요. 총 세대수는 칠백구십구 세대고요. 이 지금 해당 평형의 세대수는 오십칠 세대 정도 됩니다. 난방은 대야 도시가스이고요. 취등록세는 상기 화면을 보시고 참조하세요. 관리비는 사월달 기준 약 한 삼십오만 원 정도로 확인되네요. 어, 신안 실크밸리 아파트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그 주변이 숲세권이에요. 황령산이 디귿자 모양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금촌역까지의 거리는 도보로 약 십삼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되고요. 물론 개인차는 있는데요. 이제 빠른 걸음으로 가시면 한 십 분 안쪽으로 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 금촌역 주변에 상권이 잘 형성되어 있어요. 스타벅스, 뭐 여러분들이 아실 만한 브랜드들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이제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매물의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현관에서 이제 거실 방향으로 왔는데요. 여기 이제 거실은 음, 이렇게 황령산이 앞에 쭉 이렇게 펼쳐지는 모습이에요. 현관에서 쭉 이제 거실로 들어왔던 화면 보고 계시고요. 여기는 주방이고요. 냉장고 매장인데요. 요즘은 요거를 이제 털어내고 냉장고하고 김치냉장고를 나란히 들어갈 수 있게 수리를 해서 들어오시는 편이고요. 주방을 보고 계시고요. 이제 주방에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면 여기가 이제 세탁실 겸, 예, 보일러실이에요. 보일러실에서 다시 주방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분양 때, 예, 시설물 그대로고요. 주택은 이제 시트지만 좀 흰색으로 교체한 다른 거는 그대로입니다. 지금 여기 티비 놓는 위치도 이제 타일로 분양 때 시공되었던 거 그대로고요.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에 보면 바로 앞에 화장대가 있고요. 역시 안방에서도 거실에서와 같은 방향이기 때문에 통영선 조명 숲세권 방향 확인되시고요. 드레스룸에 분리되어 있는 문은 따로 없고요. 개방감 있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제 쭉 붙박이장이 있고 네, 팬트리움이 크게 이렇게 있고요. 팬트리움에서 안방에 연결되어 있는 네, 욕실이에요. 욕조가 좀 굉장히 큰 게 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요즘 이제 새로 구매해서 매매해서 오시는 매수인들은 욕실은 전체적으로 수리를 좀 하시기도 해요. 방은 총 이제 네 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거실하고 안방이 나란히 되어 있고요. 네, 첫 번째 방을 보신 거고요. 이제부터 방이 세 개가 현관문 쪽에 배치가 되어 있어요. 이게 이제 첫 번째 작은 방이고요. 이쪽 방도 어, 통풍이 좀 잘 되게 되어 있어서요. 실크밸리 아파트의 장점은 아파트 단지를 끼고 디귿자 모양으로 이제 산이 둘러싸여 있어서요. 숲세권 아파트고요. 금촌역까지도 도보로 가능한 역세권 아파트예요. 물론 이제 초역세권은 아니지만 예, 걸어서 이제 좀 시간을 여유 있게 잡으면 십오 분, 빠른 걸음으로 가면 한 십 분 안쪽으로 걸을 수 있고요. 지금 이제 세 번째 보는 방이고요. 이 방에는 붙박이장은 없어요. 네, 마지막 작은 방인데요. 어, 벽 한쪽으로 전체가 다 이렇게 붙박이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물론 이제 건설회사에서 분양할 때 분양가에 이제 포함되어서 시공이 되어 있던 거고요. 열두 자 장롱보다는 사이즈가 더 크고요. 이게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요. 집이 이제 현재 보시는 것처럼 비어있고 에어컨도 당연히 없는 상태인데 들어왔는데 집이 좀 시원한 느낌을 받았고요. 지금 여기에 이제 중문이 하나가 더 있어요. 이게 최초에 분양을 할 때 두 세대가 거주할 수 있게끔 이렇게 선택으로 옵션을 해서 비용을 좀 더 추가하면 이렇게 이제 방이 두 개가 작은 방이 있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욕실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예, 이제 부모님과 뭐 예를 들어서 신혼부부 두 세대 이렇게 거주할 수 있게 하는 취지로 예, 설계를 이렇게 했었고요. 이게 지금 가격은 이제 어 최근에 매도인께서 한 사억까지 생각을 하신다고 했고요. 뭐 이제 또 제가 생각에 이 가격에서도 어 뭐 잔금을 좀 빨리 주신다던가 하면 약간의 네고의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신안 실크밸리 공인중개사 박은희, 저희 연락처는 공일공에 사육오팔에 이삼백 번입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상세히 상담하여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